근데 일 번 쪽에 있어서
아.
이제 요 삼 번 쪽엔 다 빠진 건가?
아니 걸로 가지 않았나? 왕창이 찍어놓은 게 일 번.
어, 언덕을 먹을 거야, 우리 위에 언덕을.
아, 글로 갔
내 생각엔 요, 여기 쪽으로 어떻게든 쟤네가 풀어갈 것 같아.
음.
여기가 아닌가? 바뀐데?
아니면 얘네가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.
음, 글로 가겠다.
어, 한 명 기절?
나이스.
나이스.
좀 멀리 가, 멀리 뒤로 뛰던 애 잡은 거야.
어, 뭔가 어시가 올라왔다.
나이스요.
아까 폭에 맞았나 보네.
앞에 언덕까지 내가 그럼 조금만 땡길게.
여기까지는 쓸 수 있긴 한데, 아, 저 뒤에서 많이 보인다. 근데 아니, 일로 와야 돼. 음, 그 가운데 좀 힘들걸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면 내가 왕, 왕창 자리 쓰고 있을까?
어, 그냥 그쪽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지금 여기서 이 가운데서 우리를 너무 잘 볼 수 있어.
어, 오케이.
글로 가야 돼.
어, 야, 잠깐만. 왕창 쪽이 중앙이 됐거든?
중앙에 연막도 있고 지금 뭐 많아.
어, 절로 가야겠다. 어쩔 수 없다.
나 여기 왼쪽 위에 이 번 핑 자리 먹고 있을게.
난 일단 왕샹 집으로 붙을게. 나이스.
여기 지금
지금 아까 호수, 지금 아까 호수 쪽에 연막도 펴주고 난리 났어.
어,
그 위 괜찮냐?
여기?
어, 조금만 삐끗하면 죽는데 죽었을 때 바로 밑으로 떨어지게끔 하고 있어.
음. 아, 오케이.
어, 중앙 보러 간다.
아, 얘 여기까지 갔어.
위도 연막.
오, 오케이. 와,
나이스.
나이스.
존나 잘 쐈는데 저건 살아난다.
일곱 명.
살리러 가면 살아난다.
어, 핑 찍은데 저 뛰고 있었는데?
앞에 연막이 있는 거지?
아, 살리러 갔다.
응.
어,
어, 뭐야, 죽었네.
아, 얘 죽은 건가?
음. 아, 저기 엎드려 있었네.
야, 이 위치 괜찮다.
음.
음. 음, 요쪽 오나 안 오나 일단 보고 있긴 해.
어? 킬 올라왔다. 쟤 못 살렸네, 결국.
나이스. 아, 두 명 남았네.
음.
어, 그럼 아,
집이 인이라.
한번 뭔지 볼래 했는데 총을 안 보여주네. 좋아, 열심히 폭을 소진시키고 있다.
항문 살짝 버렸다.
어, 어, 아, 아.
왜? 집 안에 있어?
음.
오케이.
헤헤. 이게 춤추면서 뛰어왔더니. 온 김에 나 살려주면 나 폭 많이 던질 수 있어. 어차피 내가 가운데야.
한 대 맞췄고.
어차피 삼뚝이라 뭐 맞아도 안 죽겠고. 제 폭도 이제 세 개 다 써서 없어.
슬슬 힐 빨고 나가겠다.
음.
오케이.
딴 왕샹이나 살릴 거야.
자, 오른쪽 나왔다.
남았다. 끝났네.
끝.
무난했다.
일 킬.
역시 자리가 짱이네.
그러니까.
일 킬 치킨.